일단 랭크 가보죠. 예, 일단 랭크부터 가보자. 그 이제 강매당한 찌부인 쿠션. 예. 어! 아니! 와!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stack 좀. 돈무스. 그래, 돈무스야. 뭐 일상이라 그죠? 일상이라. 오케이, 참격할게요. 정신 나갔지 진짜. 오케이. 산테 동생이야. 겁나 세겠다. 일로와 일로와 네스용. 아니 네스 동생. 깔끔하게 그냥. 예. 야! 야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Stack. Thank you for the stack. 오케이. Thank you. 정신 나간다 이 녀석 진짜. 자, 이거는 W 좀 일찍 쓴 게 방금 띄어진 각이라. 지금이 GG. 저거 그냥 W 맞춰도 띄어지면 죽거든요 이거. 과감하게 W 맞춘 거 포기했습니다 이제. 좋았다리 좋았다리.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얘들아. 그렇지 이 녀석아. 그래 그거야 그래 이 녀석아. 어? 와! 땅땅땅. 산테 형이야, 산테 형이야 이 녀석아. 어? 산테 형이야. 어. 산테 형이에요. 어, 도미에이트. 뭐 이건 뭐 당연한 거라 그죠? 별 뽑고 튀지 뭐.
고달프다 삶이 진짜. 어? 쉣 진짜. 니스가 다 해줄 각이긴 한데? 나이스, 이겼다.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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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어? 어. 아, 이 판이 씨 5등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 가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튀어. 이거 맞냐? 맞다고?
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 아닌 거 아니지. 아, 이따요, 이따요. 어? 뭐 뒤에 펠스 다 쓸려는데? 까비. 아, 이거 아니야? 이번 8등하기. 잠깐만. <laughs> 일단 얀 할게. 으아차. 나가 보내줘, 보내줘, 보내줘. 미안해, 미안해, 코스야. 그래, 그래, 보내줘, 보내줘. 저리가. 그래, 그래, 브레이크. 쟤랑 싸우는데 피했어, 균열이.
이제부터 동선을 짜보는 게 좋을.
야, 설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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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안 돼! 미친! 진짜 이거 아니잖아, 진짜. 어? 날목만, 아, 진짜 날목만 아니야, 진짜 제발. 아, 아니네, 이거 우는 거 보니까. 꼬리 좋아. 꼬리 좋아, 아주. 아, 방금 W 진짜 완전 바보만 했었는데요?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clears throat> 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인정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인정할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배달할게. 오케이, 오케이. 쟤 죽여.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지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아니, 알았으니까 그만 좀 해, 이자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부러 안 터뜨릴게요. 오케이, 하려고. 일로 와, 이 녀석아. 아유, 그냥, 어? 그냥, 아, 그냥 뭐. 금방지게. 할게, 인정할게. 야, 아래 사람인데 친구야? 뭐 이건 이기기야 했다만. 땅땅. 지냐 설마? 아니지? 지겠는데? 이거 살린 게 나. 나이스! <laughs> 아니, 못 믿는 게 아니라, 아니, 그냥 그, 아니, 뭐, 못 믿는 게 아니라, 아니, 뭐, 아무튼, 예, 나이스! <laughs> 일로와, 가네사! 너도 일로와! 씨! 야, 아유, 맛이 좋아요. 예, 맛이 좋아.
기대하고 있어.
슉.
이제야 좀
어딨어?
승기를 손에 쥐었군.
어디 숨어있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자, 정찰기?
앞으로 3분 남았어. 집중해.
Hi? 잠깐만요. 어? 야. 야, 나이스! 킬복사!
쌍둥이가 아니란 말이지. 이제부터 시작이야.
로시? 로시?
가보자고!
아이씨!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아, 오케이. 억투보용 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얀 진짜 그건데, 오케이. 억지보용 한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아니! 오케이. 가볍게 한번, 오케이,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정신 나갔지 진짜 요지야. 좀 옛날 느낌 난다, 그죠? 예, 옛날, 아, 이거 밥 먹듯이 하던 시절 있었는데, 아, 야, 안 하다 보니까 이제 그냥 늙고 병들어가지고. 미친 캐릭. 더미네이토. 산테용이야 그냥, 어?
승리의 한 발.
10세 산테용인데 왜 빼? 어? 와, 지렸다. 땡땡땡땡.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럴 줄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또 누구시오? 어? 가스요. <laughs> 아, 이거 또 우리 구면이지? 어, 구면이야. 아우, 왜 이렇게 쫄깃해 형. 에비게일? 어우! 아니, 아, 꺼스용이야? 꺼스용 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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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편하게 와, 편하게. 어? 어?
까불었네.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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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리. 버텨봐 버텨봐 버텨. 오씨, 시메니 형 잘하네 근데 확실히.
하나, 둘.
아니 레니 겁나 잘하는데? 레니 핑퐁을 계속해. 나이스. 또 가자. 뭐야 이거 방향. 어? 아! 오케이, 가자 가자. 괜찮아. 저 1대1 우리끼리야. 1대1 우리끼리야. 사수해.
보여주라고!
어?
냉정하게 생각.
잠깐만. 저또 맞대요. 저또 맞대요. 저또 맞대요. 아, 2판 1등 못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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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